다시 이 공식은 얘들아 뭘 이용해야 된다? 아래에 있는 공식을 이용해야 된다라는 거예요. 근데 여러분들 이게 모양이 조금 야리꾸리하죠? 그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? 자, 아래와 같이 이 여기서 얘를 c 마이너스 얼마 b로 이렇게 바꿔준다고요. 그러면 어떻게 된다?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어떻게 되는 거야? c 마이너스 b, c 마이너스 a로 해서 마치 여러분들 a에다가 얼마? 마이너스 a 넣고 b에다가 얼마 넣은 거예요? 마이너스 b 넣은 거랑 똑같은 거죠? 그거를 여기다가 그대로 대입해주면 되겠습니다. 그럼 어떻게 되죠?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플러스 c, 그 다음에요. 마이너스니까 에이비 얼마가 되는 거야? 마이너스 비씨, 그 다음에 얼마가 되는 거야? 마이너스 씨에이가 되고요. 그 다음 마이너스 에이비씨 그대로 있지만 우리가 에이비씨 지워지니까 얼마가 돼요? 인수분해 결과 이렇게 되는 거죠. 아시겠죠? 근데 아래 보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내림차순 정리할 수 있겠는데 여러분들 시험 때 이거 진짜 하실 수 있습니까? 이거 하면 여러분들 멘붕 와요. 알겠죠? 그러니까 최대한 인수분해는 짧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알겠죠? 이 방법이 나쁜, 그러니까 안 되는 방법은 아니지만 시험에 적합하지 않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.